자, 오른쪽 그림은 y는 2x제곱의 그래프이고요. 그 다음에 y는 x까지도 줬어. 그러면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거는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가 필요하거든. 그래서 좌표를 하나씩 찾아 나갈 건데 지수함수에서 제일 쉽게 찾을 수 있는 좌표는 a야. 왜냐면 항상 뭘 지나가? 0,1을 지나가니까. 그래서 a가 여기가 1이야. 그리고 y는 x를 줬잖아. 좋은 게 뭐냐면 y는 x는 x랑 y좌표가 똑같아. 똑같으니까 둘이 이렇게 따라가면 b도 뭐라는 거야? 1이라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아가 볼게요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또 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? 일단 D도 필요하고 C도 필요해. 그치? 그래서 여기서 또 C를 이렇게 따라와 봤는데 C에서 Y 값을 먼저 찾아볼게. 어떻게 찾냐면, 자, 색칠한 거는 빼고 여기 봐. 이렇게 1이라는 게 나왔잖아. 그치? X가 1일 때 요 그래프를 지난다? 그럼 그때 y 값은 어떻게 찾냐면 요 x 자리에다 1을 집어넣으면 되지. 그니까 c가 뭐가 나오겠어? C가 1 집어넣어서 2가 나왔어. 됐죠? 그럼 얘가 또 누굴 타고 가? y는 x 좌표를 따라가 보면은 여기가 또 뭐가 돼? 2가 돼. 뭐 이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만, 자, 이렇게 됐지? 근데 필요하네. 왜 필요하냐면 봐. 그 다음으로 얘가 들어가야 되는 게 여기서 누구의 좌표가 필요하냐면 여기 세로는 이제 나왔다? C에서 A를 빼면 되니까 여기가 1이라고 나왔어. 근데 우리는 D의 좌표가 필요해. 그쵸? 근데 D는 누구랑 같냐면 이 Y는 X 좌표를 쭉 따라가 봤더니 이렇게 둘이 같아. 그러니까 여기가 D야. 그쵸? 여기가 D라는 거는 봐. 2를 집어넣었을 때 Y 값이랑 똑같잖아. 됐지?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어. 그럼 2의 x제곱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요 값은 뭐가 돼? 4가 되잖아. 4. 이게 4라는 뜻은 다시 내려와서 여기에 있는 값도 4가 되겠지. 그럼 다 나왔네. 4에서 1 빼면은 이만큼은 3이잖아. 그래서 둘이 곱하면 3이 되는 거지, 넓이가.